이거 하나만 해도 양발점프 최소 오 센티미터는 증가한다. 바로 가보자. Let's get it. 점프 뛰기 직전에 두 스텝을 패널티메이트 스텝이라 부르는데, penultimate 스텝의 첫 스텝만 잘 밟아도 양발 점프가 기본 오 센티미터는 올라갈 것이다. 그럼 이 첫 스텝을 어떻게 밟아야 되냐? 먼저 스텝을 밟기에 앞서 점프 뛰기 전에 빠르게 뛰어야 된다. 그리고 달려오다가 penultimate 스텝으로 바꿀 때 왼우 점프 기준으로 오른발을 강하게 밀어주고 왼발을 멀리 뻗어서 첫 발을 밟으면 된다. 빠르게 뛰어오다가 첫 발 길게 밟는다 생각하고 뛰면 된다. 첫 발을 밟기 직전에 속도를 줄이거나 잔발 밟지 말고 쭉 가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 어디서 스텝 밟을지 계산이 필요하다. 너무 가까이에서 뒷발 밀어주면 첫 발을 넓게 밟을 수 없다. 그래서 여러 번 뛰어보고 어디서 시작할지, 어디서 첫 발 밟을지 정해야 된다. 양발 점프로 림이 잡히면 덩크 도전 들어가도 된다. 드리블 덩크는 드리블과 공 갖고 올라가는 것 때문에 공 갖고 뛰는 연습을 해야지 된다. 공 들고 빠르게 뛰고 첫발 길게 밟는 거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. 계속 아쉽게 덩크 놓치고 있었는데 뒤에서 개랑 놀고 있던 아저씨가 덩크 쬐끔 모자란다고 말하더니 공 잠깐 달라 해서 슛 쏠 줄 알았는데
Yep. I don't have the right shoes.
제대로 된 신발을 안 신었다고? 편집하면서 보니까 내가 시야를 가리고 있었는데 아저씨 덩크 올라갔다. 아깝게 안쪽 맞고 튕겨나옴. 그리고 나서 나도 바로 덩크 성공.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첫 발을 길고 빠르게 밟는 것. 일단 이것만 해줘도 점프가 미친듯이 늘 것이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